김 부장님, 이분은 호주 코알라 유업의 국제경영이사이신 밥 윌슨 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영진입니다.
윌슨 씨, 이분은 우리 회사 수출부 부장이신 김영진 부장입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밥 윌슨이라고 합니다. 어, 그 식당의 시설이 참 훌륭하군요.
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회사 내에 식당이 없어서 직원들이 점심을 밖에서 사 먹어야 했는데 직원 수가 늘어나면서 이제는 이런 큰 식당이 새로 생기게 되었어요.
워낙 많은 사람이 식사를 하기 때문에 지금은 셀프 서비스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네, 정말 그렇게 보이는군요.
자, 그럼 음식을 가지러 가실까요?
모든 직원들이 다 이곳에서 점심 식사를 합니까?
어, 그렇지는 않아요. 어떤 직원들은 회사 밖에서 사 먹기도 하죠. 하지만 대부분 이곳에서 식사를 하죠. 얼른 식사를 끝내고 사내 직원 모임을 갖거나 외국어나 컴퓨터 강의를 듣는 직원들도 있어요.
어, 한국의 직장인들은 무척 부지런한 것 같아요.
윌슨 씨, 좀 더 드시겠습니까?
아닙니다. 저는 됐습니다.
윌슨 씨, 이분은 우리 회사 수출부 부장이신 김영진 부장입니다. 윌슨 씨, 이분은 우리 회사 수출부 부장이신 김영진 부장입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밥 윌슨이라고 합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밥 윌슨이라고 합니다. 식당의 시설이 참 훌륭하군요. 식당의 시설이 참 훌륭하군요. 워낙 많은 사람이 식사를 하기 때문에 지금은 셀프 서비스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워낙 많은 사람이 식사를 하기 때문에 지금은 셀프 서비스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네, 정말 그렇게 보이는군요. 네, 정말 그렇게 보이는군요. 자, 그럼 음식을 가지러 가실까요? 자, 그럼 음식을 가지러 가실까요?
모든 직원들이 다 이곳에서 점심 식사를 합니까? 모든 직원들이 다 이곳에서 점심 식사를 합니까?
어떤 직원들은 회사 밖에서 사 먹기도 하지요. 어떤 직원들은 회사 밖에서 사 먹기도 하지요. 대부분 이곳에서 식사를 하죠. 대부분 이곳에서 식사를 하죠.
아, 한국의 직장인들은 무척 부지런한 것 같아요. 아, 한국의 직장인들은 무척 부지런한 것 같아요. 윌슨 씨, 좀 더 드시겠습니까? 윌슨 씨, 좀 더 드시겠습니까? 아닙니다. 저는 됐습니다. 아닙니다. 저는 됐습니다.